아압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이시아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어 사자들을 보내매 그들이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륨에게 이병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렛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의 왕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애그로내신 바알세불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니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내가 에굴레네신 바알세브에게 물어보려 보내느냐 그러므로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너희를 만난 이 말을 너에게 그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족들을 띄운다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이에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이 엘리야에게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오십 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희 오십 명을 살을 지노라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더라 여호와 왕이 다시 다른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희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하늘 한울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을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 불꿇어 엎드려 간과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오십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 오성부장 둘과 그의 군사 오십명을 살라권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하며 여와의 호 사자가 엘리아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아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어 에굴로 내신 발세붕에게 물으러, 하니 이스라엘에그 말을 부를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시니냐?" 그러므로 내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 엘리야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와 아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왕 여호사반의 아들 여호람의 두째 해였더라. 아이사 아하시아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 엘리야가 엘리사를와 더불어 길가에서 나가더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넌 여기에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는 니 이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당신이 여혼이 살아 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은 베델로 내려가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에로 들어가실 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또 또한 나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하건데 너는 여기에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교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그들이 여리교의 이름에 여리고에 있는 선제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로 데려가실 줄 아시나이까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사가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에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과 당신의 영원히 살아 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가니라. 선지자의 제자 오십 명이 가서 멀리 서서 봄에 바라보에그두 사람의 요단 가에 서 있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마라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바른 땅 위로 건너더라. 헌너의 엘리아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감당하기 전에 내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라 내게 있게 없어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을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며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은 길을, 가미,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소레와불말리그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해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이스라엘의 병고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돌로 짚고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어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에 계시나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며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이에 맞은편에 있는 선지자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가서 그에게로 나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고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에게 용감한 사람 50명이 있으니 정하건대 그들이 가서 당신의 주인을 찾게 하소서 염려건대 여와의 호 성령이 그들을 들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나 던지셨을까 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보내지 말라 하나. 무리가 그로 부끄러워서 강청함에 보내라 한지라. 그들이 오십 명을 보냈더니 사흘 동안 잤대 발견하지 못하고 엘리사가 여리고에 머무는 중 우리가 그에게 돌아오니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가지 말라고 너에게 이러지 아니하였느냐 하였더라 그의 성읍 사람들이 엘리야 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도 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진 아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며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의 군원에로 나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 던지며 이르되 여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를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엘리사가 거기서 베들로 올라갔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 작은 아이들이 성읍으로서 나와 그를 조용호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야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며그 숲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 그에 사십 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유다의 여우사밧 왕 열여덟째 해 아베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열두 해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발 주상을 없앰 없이 하, 하였습니다 그가 그러나 그가 너바세 아들 요보함이 이스라엘을 범하게 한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모압 왕 메사는 양을 치는 집 자라 새끼 양 10만마리의 털과 수양 10만마리의 털을 이스라엘 왕에게 바치더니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그때 여호람 왕이 사마리아에서 나, 나, 나가 나온 이스라엘을 둘러보고 또 가서 유다의 왕여호사바에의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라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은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여호람이 이르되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리까 하니 그가 대답하되 에돔 광야 길로이니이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유다 왕과의 도망이 가더니 길들을 둘러간 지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일 물이 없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슬프다. 여호와께서 이세 왕을 불러모아 모압선에 넘기려하시 온도다. 하니 여호사바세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여, 이스라엘 왕의 신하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르되 이 전에 엘리야가 손에 물을 붓던 사바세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바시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바세와 에도망이 그에게로 내려간니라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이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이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와께서 호이세 왕을 불러봐, 모하의의성에 넘기려 하시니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삼군, 삼기는 만군의 여와께서 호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 왕여호 사바세 얼굴을 봄이 아니며그 앞에서 당신을 향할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다.이제 내게 검은고 탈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검은고 타는 자가 검은고를 탈때 여호와의 손이 엘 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 개천이 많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여호와께서 이러시기를 너희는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며 너희와 너희 가족들과 짐승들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들도 당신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다 하더니 아침이 되면 소재 들릴때 물이 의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모압의 모든 사람의 왕들이 올라가서 자기를 치료 한다함을 듣고 가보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경계 에 서더라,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 편 물이 붉어 피가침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사람들이 이제 노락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사람을 쳐서 그들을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사람을 치고 그성읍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하렛에 의 돌들을 남기고 물맥꾼을 두루두루 다니며 치니라모하방 전세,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창군사 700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도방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만한 바다들을 데려와 그성 위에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로함이 이맘에 그들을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선지자의 제자들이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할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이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들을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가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 집에는 기름 한 그릇 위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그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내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 여인이 물러가서 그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이 그릇을 그에게 가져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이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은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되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빛을 갖고 남은 곳으로 너와 내두 아들을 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수넴에 이르렀더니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그를 간권하여 음식을 먹게 함으로 엘리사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음식을 먹으러 그리로 갔더라. 여인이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항상 우리를 지나가는 이 사람은 하나님이 거룩한 사람인지를 내가 아노니. 성하건대 우리가 그를 위하여 작은 방을 다무에 만들고 침상과 책상과 의자와 촛대를 두 사이다. 그가 우리에게 이르면 그, 거기에 머물리, 머물리다 하였더라. 하루는 엘리사가 거기에 이르러 그 방에 들어가 누웠더니 자기 사원 게이시에게 이르되 이순냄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여인이 불러매 그 여인, 여인이 그 앞에 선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원에게 이르되 너는 그에게 이르라. 내가 우리와 이같이 우리를 위해 세심한 백일교를 하는도다. 내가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랴? 왕에게나 사령관에게나 무술 구할 것이 있느냐 하니 여인이 이르되 나는내 백성 중에 거주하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너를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할까 하니 게이시가 대답하되 참으로 이 여인은 아들이없고그 남편은 늙었나이다 하니 이르되 다시 부르라 하매. 부르메 여인이 문에 선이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해가 지나 이만때쯤에 내, 아, 내 아들을 이내아들 안으리라 하니 여인이 이르되 안으로 소이다 내주 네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옵소서 여인이 과에 잉태하여 한 해가 지날 때쯤에 엘리사가 그 여인, 여인에게 말한대로 아들을 낳았더라. 그 아이가 사람의 하루는 주석꾼들에게 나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사원에게 말하며 그의 어머니에게로 데려가랴 하매 곧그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낮까지 어머니 무릎에 앉아 있다가 죽은지라. 그의 어머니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성악건대 사완 한 명인과 낙위 한 마리를 내게 보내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리다 하니 그 남편이 이르되 저 하루도 아니요 안식일도 아니거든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고자 하느냐 하는지라 여인이이르되 평안을 비나이다 하는, 하니라 이에 낙위의 한 장을 지우고 자기 사완에게 이르되 물고 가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위하여 달려가기를 멈춰오지 말라 하고. 드디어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그를 보고 자기 사완 게이시에게 이르되 저기 수냄 여인이 있도다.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러기를. 너는 편안하냐. 내 남편은 편안하냐. 아이가 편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하되 편안하다 하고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바래를 내 아는지라. 게이시가 가까이 와서 그를 물리고자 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마는 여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내가 죽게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하니 엘리사가 게이씨에게 이르되 내 허리에 묶고 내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가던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 내게 인사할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내 지팡이를 그아이 아이의 얼굴에 놓으라 하는지라 아이는 어머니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다. 엘리사가 이에 일어나 여인을 따라가니라 게이시가 그들보다 앞서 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을에 놓았으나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하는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그에게 말하여. 아이가 깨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집에 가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 침상에 눕혀 있는지라 들어가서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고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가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몸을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다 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가 엎드리니 아이가 일곱 번 채치기 하고 눈을 뜨는지라. 엘리사가 개하시를 불러 저 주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고프름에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 아들을 데리고 가라 하니라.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저라고 아이를 안고 나가 아니라 엘리사가 다시 길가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원에게로 대큰 소를 들고 설리자의 제자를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며 한 사람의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보 도덩굴을 만나 그곳에서 들호박을 따서 어자라게 채워가지고 돌아왔어라고 썰어 국을 끓이는 소새에태 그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줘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소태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지로 가로를 가져오라 하여 소태 던지고 이르되, 퍼다 무리에게 줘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소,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한 사람이 발살리사에서부터 와서 처음 만든 떡곧 보리떡 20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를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리지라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 사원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백명에게 주겠나이다 하나 엘리사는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요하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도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아라방의 군대 장관 나만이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종기한 자니 이는 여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나 나병 환자였더라. 전에 아람 사람이 때를 지어나가서 그 이스라엘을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나만이 들어가서 그 주인께 아뢰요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라방이 이르되 갈지어다 내가 내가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만이 곧 떠날세 20, 은, 은1 0달란트와금 6천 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전하니 이렇을 때 내가 내 신아 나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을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남병을 고치어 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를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어찌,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을 틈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은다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 선지자가 있는 줄 알리다 하니라. 나만이 이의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서니 엘리사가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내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서서. 그 하나님 여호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으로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담에 색과 아바나와 바르바른 이스라엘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 가서 몸을 짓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그의 종들이 나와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랴. 말하였더라면 행하지 아니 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함이 까 하니, 나, 바니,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 말대로 요당강에 일곱 번 몸을 담그니 그 살이 어리나야 이 살과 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머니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아와서 그 앞에 서서 이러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위에 온 천하의 신이 없는 줄 아나이다. 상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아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만이 받으라 간곤함에 그가 거절하니라. 나만이 이르되 그러면 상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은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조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인에게 렘몬의 신당에 들어가서 거기서 경배하여 그가 내 손을 의지하여 내가 렘몬의 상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렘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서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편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원 게이시가 스스로 이르되내 주인이 아랍 사람 나만에게서 면을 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하고 나만이 그를 쫓아가니 나만이 자기 뒤를 따라 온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편안하냐 하니 그가 이르되 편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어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 중에서 두 청년이 에블라임 상지 등에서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한 달란트와 옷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만이 이르되 바라간 데두 달란트를 받으라. 그에게 간권하여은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은 메고 오투볼 아울러 두 사원에게 주지움에 그들이 게이샤 앞에 치고가니라 언덕에 이르러 게이샤가 그 물건을 두 살라. 사원의 손에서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 가게 한 후에. 들어가 그 주인 앞에 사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시야, 이 내가 어디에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 너의 마음과, 너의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은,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단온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냐. 그러므로 나음 안에, 나병이 내게로 들어 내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시가그 눈앞에 물러나오며 나방이 바라여 눈같이 되었더라